오늘 말씀 제목은 죽음 앞에서도 감사라고 한번 지어봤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감사. 어, 예배를 시작하면서 서로에게 인사 나누셨겠지만 다시 한번 인사를 나누셨으면 좋겠는데 어, 이렇게 우리가 서로에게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눌까, 나눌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어, 그래서 한 해를 되돌아보면 여러분은 무엇이 가장 감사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어, 드리고 싶은데요. 어, 이 같은 질문을 드리면 어, 대부분의 분들은 건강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가족과 친구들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어, 또 어떤 분들은 뭐 자유, 내가 자유에서 감사하다라고도 말씀하시겠죠. 어, 그런데 어, 우리 교회 성도분들은 제가 여러 번 들은 경우도 있는데 살아있어서 감사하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세요. 어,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살아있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 아, 아니겠습니까? 예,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어, 살아있어 다행이지라고 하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그렇죠? 뉴스를 볼 때도 이 같은 스토리를 우리가 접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연재해로 뭐 산불이나 뭐 어, 홍수로 인해서 어, 모든 것을 자신이 쌓아놓은 모든 재산을, 집을, 차를 잃은 순간에도 리포터가 마이크를 대면 그들이 뭐라고 합니까? 다 잃어서 감사합니다. 왜냐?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죠. 왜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것을 중요시 여깁니까? 왜냐하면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기 때문이요. 맞습니까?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까? 어디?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어야 다시 일어서려고도 노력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다시 시도해 볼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실수를 범하거나 잘못을 했으면 바꾸도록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죽은 자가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살아있는 자만이 할 수 있죠. 그래서 살아있는 것이 우리에게는 제일 중요한 것이고 제일 감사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럼 반대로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거나 사람들이 가장 혐오하는 일은 그러면 그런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죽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죽음은 말 그대로 인간의 가장 큰 비극이자 슬픔이자 아픔입니다. 맞습니까? 예. 왜냐하면 죽음은 말 그대로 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죽음 앞에선 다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비극인 것이고 슬픈 것이고 아픔인 것입니다. 이 말에 동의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이 말에 동의하신다면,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삶과 죽음을 한 번 더 깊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고 하면, 그러면 살아있는 동안은 그 어떤 환경이라도 그 어떤 상황이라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살아있으면 감사할 수 있어요. 우리가 내키지 않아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기분이 나빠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살아있으면 어떤 상황이라도 어떤 환경에서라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어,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말이죠. 이보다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보시면서 가장 놀라운 일이 뭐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오늘 본문 내용 중에 가장 놀라운 일이 뭐예요? 주로 예수님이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것을 제일 큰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위대한 거라고 아마 생각들 하실 거예요. 맞습니까? 네. 왜냐하면 누가, 누가 봐도 어떻게 봐서라도 큰 기적이기 때문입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벌써 사흘이나 지났기 때문에 그 사람은 이제 다시 살 수 없다라는 것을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확신했습니다. 맞죠? 그래서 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당시 풍습에 사람이 죽어서 무덤에 묻히면 삼 일 후에는 그 무덤을 방문한다고 해요. 왠지 아세요? 혹시나 혹여나 다시 살았을까 해서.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나사로는 죽은 지 며칠이 됐습니까? 나흘이 됐어요. 사 일이 지났어요. 그러면 아무도 그가 다시 살 거라 기대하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그가 죽은 것을, 죽은 것이 확실하다고 말해주는 것은 예수님께서 무덤의 문을 열어라 하셨을 때 마르다가 뭐라고 합니까? 주님, 사흘이나 지나 냄새가 나서 어, 냄새가 납니다 라고 하죠. 그 냄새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렇죠. 시신이 이제 벌써 부패되고 썩어가는 과정에, 과정이 진행됐다는 말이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을 보면 저자인 요한이 마르다를 가리켜 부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죽은 자의 누이라고 하죠. 죽은 자의 누이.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가 본문 내용을 어떻게 봐서라도 나사로가 기절한 것도 아니고 혼인, 어, 그 코마 상태에 빠진 것도 아니고 진정 죽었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왜 여기서 우리가 아멘을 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을 이어가면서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나사로를 살리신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을 하신, 하신 것이 제 눈에는 어, 들어왔어요. 제 눈에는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을 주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하셨어요. 저에게는 예수님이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일이 그렇게 크게 놀랍게 느껴지지 않아요. 왠지 아세요? 물론 상황은 다를 수 있으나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요, 어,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세요. 누가복음 칠 장을 보면 나인성에 살던 과부의 아들을 달리, 다시 살리신 기록이 있어요. 그리고 누가복음 팔 장을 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달리, 다시 살리신 기록이 있어요. 고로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그런 사례는 이번이 세 번째예요. 아시겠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쯤 되면 예수님께서 능력의 소유자라는 것은 너나 할 것 없이 다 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늘 본문의, 본문 중에 뭐가 그리도 놀랍냐고 여쭈어보신다면 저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것보다 예수님께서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에 하신 기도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함께 볼까요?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입니다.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기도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죽음 앞에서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감사의 기도. 저는 이, 이 사건이 더 놀라운 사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왠지 아세요? 왜냐하면 주님이 그렇게 능력자라고 하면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기도를 하셨을 때 예상하기로는 하나님께 나사로를 다시 살려달라는 그런 구하는 기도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기에요. 혹은 혹여나 나사로가 죄를 지어서 죽음을 당해 됐으면 이의 죄를 용서해달라, 그래서 다시 살려, 살려달라라는 회개의 기도를 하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예상과는 달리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물론 믿는 자가, 어, 믿는 자의 삶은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감사의 기도를 할 수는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렇죠? 뭐 더 이상 아프지 않고 더 이상 괴로워하지 않아야 되, 않아도 되니까 이제는 평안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감사할 수 있잖아요. 그렇다고 아픔이 사라집니까? 애도가 사라집니까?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죽음이 슬프고 아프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거가 아니에요. 우리가 가벼이 여기거나 주님께서 가벼이 여기신 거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걸 아세요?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서 애도를 하죠. 그 애도의 끝이 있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그 애도의 끝은 함부로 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며칠이 될 수 있고 몇 달이 될 수 있고 몇 년이 될 수 있고 혹여나 평생 애도하며 마음에 아리며 살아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이제 그만 잊어버려 하는 말처럼 무례하고 매정한 말은 없어요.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예수님의 이 사건으로 돌아가 말씀을 드리자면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의 아픔을 자신의 능력을 믿고 그들이 애도하는 것을 가벼이 여기시거나 무시하지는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요한복음을 십일 장을 일 절부터 보면 예수님께서 이 상황을, 이 사건을 얼마나 힘들어하시고 슬퍼하셨는지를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본문 삼십삼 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이 비통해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라는 말을 했어요. 그런데 재미난 것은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도 심령이 비통하시다라는 말이 다시 언급되고 있어요. 이 심령이 비통하다. 주님께서 심령이 비통하게 느끼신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 아세요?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이 일로 화가 나셨다는 거예요. 분하셨다는 거예요. 죽음으로 자신의 백성들이, 자녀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애도하는 그 모습이 화가 날 정도로 힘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결코 주님께서는 이 상황을 가벼이 여기시지 않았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또 나사로의 다른 여동생인 마리아가 우는 모습을 보고 뭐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까? 주님께서도 우셨다 기록하고 있죠. 성경 전체의 가장 짧은 구절 아닙니까? Jesus wept. 그 정도로 주님께서는 이 상황을 원통해 하시고 분해하시고 환해하시고 슬퍼하시고 같이 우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주님은 자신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좋아하지 않을 뿐더러 그 일에 자신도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분노하신다는 것을 우리 모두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사랑하는 자들이 고통받는 것을 더 이상 보고만 있을 수 없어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우리를 위해 달려오신 거예요. 그리고 또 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으로 인해 자신이 단순히 기적을 이루는 요정의 램프, 어, 램프의 요정 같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자 하는 그 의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본문 사십 절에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또 이러한 이유로 예수님께서 어, 나사로가 위독할 때 온 것이 아니라 죽고 난 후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 말은 단지 예수님이 나사로의 고침이나 기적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분명히 드러나게 하기 위해 그랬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원하는 때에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어, 해결해 주시고 그렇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같은 그런 생각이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당시 사람들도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바로 이전의 말씀인 삼십칠 절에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비아냥거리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게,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우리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이 진, 진정 선하시고 진정 위대하신 분이라면 왜 나를 그렇게 힘들게 하냐, 나를 아프게 하느냐, 왜 내 기도는 응답하시지 않느냐라는 불평 섞인 말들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그래서 교회를 떠나버리고 믿음을 저버리는 사례가 얼마나 많습니까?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런데 이 부분을 놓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혹시 자녀를 키우면서 자녀가 그냥 며칠 몇 날 밤을 계속해서 막 반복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것 좀 사주세요 라고 한 적이 있습니까? <laughs> 그러면 막 맞았어요? <laughs> 되게 무서우신데. 뭐 그래서 어, 뭐 안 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나중에는 우리가 뭐 네고시에이를 하잖아요. 조건을 달아서 무슨 뭐 어, 시험을 잘 보거나 학점이 높거나 그러면 해주겠다 뭐 이런 말을 하죠. 그래서 결국에는 해준다고 어, 예, 칩시다 우리가. 그래서 해주었어요. 뭐 본인이 원하는 뭐 뭔가를 해줬어요. 그러면 반응이 어떻습니까? 너무 기뻐하죠. 막 어, 뽀뽀를 막 남발하고 어? 사랑한다고 하고 You're the best라고 날 그 thumbs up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감사함이, 그 기쁨이, 그 행복이 얼마나 지속되던가요? <laughs> 그때뿐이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어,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리고 다음에는 어떻습니까? 은근히 좀 더 큰 것을 기대하거나 바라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거예요. 우리의 모습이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룩하고 더 크신 뜻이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때도 있고 기다려라 하실 때도 있고 no라고 하실 때도 있는 거예요. 맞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준다고 해봐요. 그러면 그때 당시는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감사가 얼마나 지속되겠습니까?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영광을 봐, 어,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다음에는 조금 더 큰 거, 어, 어, time and a half 정도 큰 거 바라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 믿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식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본문으로 돌아와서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 나사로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본문을 그 요한복음 십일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머무던 곳에 이틀을 더 계셨다고 하였어요. 그런데 만약 예수님께서 그 소식을 듣자마자 나사로를, 위독한 나사로를 찾으셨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이 되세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고치셨을 거라 생각이 드세요? 안 고치셔 주셨을 거라 생각이 드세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오셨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의 성품을 알잖아요. 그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긍휼히 보시는지를 아시잖아요. 그럼 분명 그 상황에서, 그 자리에서 고쳐주셨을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랬다는 것을 우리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나사로의 죽음은 있잖아요. 주님이 자신이 성육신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실 마지막 기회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저자인 요한은 이 오늘 본문 이후에 예수님께서 하신 기적을 더 이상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것이 마지막 기적이셨어요. 마지막 사인을 보여주시고 싶으셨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후에는 종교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요. 이후에는 예수님께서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알, 알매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셔요.
그것이 요한복음 십이 장 이후의 말씀 내용이에요. 마지막 기회였어요. 지상에 있으시면서 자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이다. 자신이 부활의 부활이다 라고 말씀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제가 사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감사의 기도를 올리신 것에 그렇게 놀라워하는지 아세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하죠. 왜 제가 여기에 놀라워하냐면 이 말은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위해 기도해 주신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위해 계속해 기도해 오셨다는 거예요. 그 기도에 응답을 하나님께서 계속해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는 오히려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 이 같은 주님이, 이같이 중보자 되시는 우리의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도 중보하시고 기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우리가 필요할 때만 기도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매일, 매 순간마다 지속적으로 기도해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거룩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분명히 이루어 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응답받은 그런 기도 내용이 있다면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잘 생각해보고 잘 되새겨봐야 돼요. 이 응답하심으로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있는지 깊게 생각해보고 알아봐야 돼요. 이후 주님께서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난 나사로에게 뭐라고 합니까? 큰 소리로 명령하죠. 나사로야, 나오라! 아멘?
이 말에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 무덤 밖으로 나옵니다. 근데 신기한 점은 썩었던 몸 또한 회복이 되어 냄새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문을 열었을 때 냄새 나거나 그가 나왔을 때 냄새 났으면 그것이 기록이 됐을 거예요. 냄새가 나지 않았다는 것은 뭐예요? 다시 살아난 것뿐만 아니라 그의 온몸이 회복이 됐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여러분, 이 같은 명령을 우리에게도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부탁드릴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하신 이 명령을 나사로가 아닌 나의 이름을 어, 삽입해서 한번 외쳤으면 좋겠어요. 한번 해볼까요? 신주야 나와라! 다시 함께 해봅니다. 자신의 이름 붙여보세요. 신주야 나오라! 아멘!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맞습니까?
아멘.
그러면 이제 죽은 자의 삶은 더 이상 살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이제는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명하시고 큰 소리로 부르짖으십니다. 신주영아, 나오라. 세속된 그 삶에서 나오고 구원받은 삶을 이어가라. 믿음의 삶을 이어가라 말씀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나사로가 나온 후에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무덤에서 입었던 옷을 벗으라고 하죠. 벗기라고 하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여기서 옷 벗으시면 안 됩니다. 그럼 제가 감당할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우리, 우리 삶 속에서 죽음의 옷을 입고 있잖아요. 그것을 이제는 벗어 던져야 돼요. 죽음의 옷을 벗어 던지고 의의 옷으로 입으세요. 그리고 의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거룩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